자, 그랜드 스타렉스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티비가 켜져 있네요. 자, 촬영을 해야 되니까 티비는 좀 끄겠습니다. 어, 여기는 또 디자인은, 어, <laughs> 많이 보던 디자인으로, 어, 제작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전에 촬영한 것과는 뭔가 다른 뭐가 또 있는 것 같네요. 자, 일단 수납장부터 보실까요? 요 아래 보면, 어, 여기 외부에서, 어, 열 수 있는 수납 이렇게 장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하기가 힘들 때는 살짝 일 단, 이 단, 삼 단 이렇게 해서 이 넓은 공간과, 어, 긴 그 물품을 보관할 수 있게끔 저 아래까지 통째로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낚싯대 보관하기 좋, 좋겠죠. 그 다음에 요거 해서 내리고, 자, 여기 이제 옆에 사이드 수납 공간을 보게 되면 이렇게 저 자작나무로 이제 뭐 컨트롤 박스라든가 뭐 기타 전기시설, 그 다음에 이제 또 라디오라든가 뭐, 어, 어, 음악을 들을 수 있게끔 해놓고, 여기 양쪽에, 어, 수납장이 있고, 여기는 또 작은 수납장들이 있습니다. 아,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네요. 어. 그리고 앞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<clears throat> 이 차량도, 어, 어닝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어닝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, 어, 수전이 이렇게 있습니다. 수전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, 어, 청수통이 있고, 여기는 이제 여러 가지, 어, <laughs> 저 수납할 수 있는 그 양념통이라든가 뭐 기타를, 어, 기타 등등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신발장이 있고요. 근데 이거는 의자가 또 숨겨져 있습니다. 의자가 숨겨져 있네요. 어, 이렇게 이제 그 매트는 모든 차에 다 드린다고 하네요. 매트는 다 드린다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올라와서 이제 주행할 때는 이걸 벗겨야죠. 이걸 벗기고 이제 차례차례 올리면 여기 또, 어, 두 명이 앉아서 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앞에가 세 명이니까, 어, 여기 두 명 앉을 수 있고, 주행할 때 이제 이렇게 또 티비도 볼 수 있게끔 티비를 앞쪽으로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양문형이 아니고 냉장고가 있고, 여기 또 전자레인지 터치형 또 있고, 그 다음에 어, 무시동 히터는 제 발 아래에 어, 있고 수납장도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이것도 이제 오인승, 오인승 주행기 오인승 맥스팬 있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, 어, 놀러 가서 차박할 때는 매트를 주니까 매트 하게 되고, 그 다음에 인산철 배터리 삼백 암페어 내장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요 사이드에 또 수납장이 어, 숨겨져 있습니다. 전에 촬영했던 거하고 거의 같은 거네요. 예. 자, 외부 수납, 저, 어, 외부 샤워기, 외부 샤워기가 자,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보면은 뭐 전기, 뭐, 뭐 기타 등등 이런 시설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앞쪽으로 한번 가서 볼까요? 빅스 캠핑카에 이제 그 티비가 있는 차량은 모두, 모두 다 똑같은 안테나가 어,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어, 이천십오 년식 이천십육 년도형입니다. 이천십육 년형 어, 그랜드 스타렉스. 자, 키로수는 얼마나 될까요? 이거는, 이 차량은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. 십일만 육천칠백삼십구, 어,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뛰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앉은 이 자리 보면 이 옆 사이드까지 전부 다 이렇게, 어, 작업이, 트리밍 작업, 천장, 천장에도 그렇고, 이 의자는 이제 그 리무진 시트를 적용해서, 어, 모두 제작을 하였습니다.